엄마, 응, 엄마한테 튤립 만들어줄 건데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다은은 튤립 만들어 줄 거야? 음. 아, 이쁘다.
아주 예쁘게 생긴 튤립을 접을 거야. 우선은 준비물은 이 가위랑 색종이를 준비할 건데 혹시 모르니까 테이프도 있어야 돼.
음, 음,
원래 안 필요한데 찢어진 경우 이거 잘 찢어져갖고 먼저 원하는 색상이 들어가게 놓고 반으로 접어. 손으로 자르는 게 좋고 사등분으로 자르는 건 아닌데 어떻게 자를 거냐면 이거 중요해, 여기 중요해. 보면 이 손가락 이렇게 했을 때 요쪽까지만 남겨놓고 다 잘라. 요쪽 남겨놓고 이렇게. 아예 손으로 해도 되고. 근데 내가 왜 테이프 준비할 수도 있다고 했냐면 이게 손으로 자르다 보면은 여기까지 잘릴 수도 있고 이쪽까지 잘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테이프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해도 되고 가위에 그럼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음, 음.
이제 윗부분을 이렇게 접어. 이렇게 접다 찢어지는 경우가 많거든. 오늘 여러 번 접어보니까. 이
그럼 어디서 배운 거야? 튤립 접는 거는?
학교에서.
학교에서 오늘 영상 보고 했어?
응, 이제 이쪽 요 끝부분 있지? 요 끝부분을 맞춰. 뼈적하게 맞추고 이렇게 접고 그리고 이렇게 맞춰.
음. 와, 신기하네.
좀 톡톡 눌러줘야 돼. 왜냐면 이게 다 하면 얘가 막 찢어지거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만약 얘가 안 맞으면 다시 맞추면 돼. 얘끼리 만나야 돼.
음.
이제 얘를 펼쳐서 이쪽 있지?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오,
이렇게 접고 이쪽도 이렇게 접고
오. 어떻게 그걸 다 기억해?
이쪽도 접고 펼쳐서 이렇게, 아니, 얘를 이렇게 접고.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이제 여기를 이렇게 접을 건데 이쪽을 맞추려고 하면 안 돼. 그럼 나중에 이렇게 튤립이 되거든?
음, 음,
얘를 이렇게 접어야 되는데 이쪽까지는 와줘야 돼. 그러니까 얘를 좀 따가 이게 좀 길게 될 거라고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맞춰야 하는데 여기 있지, 이쪽에 이쪽이 맞춰야 돼.
음,
이렇게 겹쳐도 괜찮아. 이렇게 겹치지 않는 게 정상이 아니라 겹치는 게 정상이야.
음,
이게 나중에 앞부분 될 거니까 이렇게 했을 때 좀 길게 돼야 돼. 얘처럼 이렇게 길게 되는 걸 생각을 하고
음.
이제 이쪽을 맞출 건데 이쪽 얘가 이쪽이 바닥으로 가서 놓고 놓을 건데 너무 많이 가지 마. 왜냐면은 너무 길쭉하고 그리고 이쪽이 한 요 정도는 돼야 돼. 봐봐. 요 정도까지만 접어. 그리고 여기가 좀 띄어야 돼. 안 띄어지면 다시 이렇게 조절하면 돼. 요 정도만 띄어.
음,
그리고 이쪽도
음. 너무 이쁘다. 요즘에 밖에 나가면 튤립 꽃집 가면 있던데.
우리 이렇게. 근데 너무 지금 길쭉한 거는 이렇게 해야 돼. 얘를 그다음 아주 조금 얘 이 정도 잡아야 튤립이 돼.
와, 이쁘다. 빨대로 해갖고 튤립 이렇게 길게 해갖고 꽃 하나.
근데 빨대를 하기보다는 초록색 빨대가 있어야지.
음. 초록색 빨대 없어? 어, 예쁘다, 튤립.
초록색 빨대 있어. 한번 달아볼까?
한번, 어.
그래?